너보다 잘하는
전체적으로 다 잘하는데 다 잘하는 친구일수록 이 한두 마디 틀리는 게 되게 치명적이니까.
딱 시켜보는 게 바로 멜로디 초견이었어. 이러면은 거기서 그냥 짤 당하는 거거든요. 너무, 너무 그 갭이 컸어요. 마지막으로는 생각보다 연주 외적인 것도 영향을 꽤 많이 미쳐요. 태도라든가 밝은 모습을 <laughs> 많이 보여주면, 그리고 되게 적극적인 모습.
네.
예전에는 연주를 정말 잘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입에 껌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쟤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하면서 바로.
8마디 반주 후에 솔로.
저도 그런데 이게 긴장하면 제일 티나는 게 아르페지오인 것 같아요. 오른손이 좀 후덜거리니까 줄을 똑바로 느끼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냥 너무 흐느적 가는 게, backing 듣고 솔로 할 때도 처음을 좀 날려버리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솔로 하라 했으니까 그냥 키만 어떻게든 하나 그냥 파악해서 딱 하면 되는데 처음에 그냥 너무 그냥 온전히 들어버렸다. 한 명이 딱 끊으면은 아쉬웠을 만한 상황이고.
코드를 따지 못하더라도 일단 키 센터를 찾아야 되는데 솔로 딱 시작했을 때 키가 찾아져 있어야 되거든요. 네, 키가 찾아지면 그 키 토대로 코드를 따보면 좋아요.
지금 우리가 입시가 아니니까 야박하게 막 실수했다고 바로 끊진 않았잖아요. 우리는 충분히 길게 왔으니까 이 정도 잘하는 학생이구나 아는데 만약 입시장에서 진짜 잘하는 학생인데 시동이 늦게 켜졌으면은 바로 나왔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걱정이 있었고, 그 이돈 아까 C키였죠.
네. 네.
C키니까 뭐 D on F sharp 이런 거 할 때 아는데 안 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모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거기만 사운드를 찍는 것만 더 한번 해봐도 한번 레벨업이 크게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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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플랫 블루스도, A 플랫 재즈 블루스도 자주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동아 이런 데서.
네.
한번
되게 기세로 하는 블루스적인 이런 건 너무 잘하는데 섬세한 피킹이나 이런 건 많이 안 해본 것 같아요.
네.
좀 섬세한 연주를 연습해보는 것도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
네.
E 플랫 키예요. 반주 한번 하고 솔로 할 건데 네네.
네, 트리스테라고 있어요. 아는 곡이에요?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재즈 연습 많이 하는 친구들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스토리를 얘기하기보다는 코드를 쫓아가요. 보니까 물론 이제 코드가 중요하긴 한데 그냥 코드 음을 찍는 정도? 그 정도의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장르 어떤 거 좋아해요?
저는 스무스 재즈하고 펑크 쪽 좋아합니다.
네. 그럼 스무스 재즈 하나 틀어드릴 테니까 키 찾고 한번 솔로 해보세요.
네, 네,
리듬 커팅 좀 해주세요.
네,
잽잽이.
네,
그 혹시 펑크 그 리듬 템포 몇 가지 연습해봤어요? 이게 120 템포인데 너무 버거하는 게 너무 많이 보여요.
네.
오른손이 딱딱해져요. 지금 뭔가 스트리트 펑크 할 때 이렇게 운동할 때 무게 늘린다 생각하고 그런 것처럼 좀 더 빠른 템포에서 막 땀 내면서 훈련하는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140 이렇게 3, 4.
그래갖고 뭐 발라드 이런 거는 너무 좋았고, 저는 오늘 한 사람 중에 손에 꼽기에 좋은, 단순히 코드 잡는다 이런 느낌보다도 그 음악적이었어요. 솔로도 그냥 딱 집어야 될 음 딱 짚고, 집어야 되는 음 때문에 그 솔로 또 전개가 또 흐트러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어 좋았습니다. 발라드 그 중간중간 16비트 이렇게 찌르는 거 좋았거든요. 그런 거 좋았는데 일단 근데 그 앞에 좀 더 8비트로 그 중심이 안 흔들린 상태에서 그런 게 나왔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안정감이 좀 더 생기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발라드 솔로 할 때 너무 음에 집중한 느낌이라 이동하니까 걔 이름으로 파 가야지 약간 이렇게 따라가는 게 느껴져 갖고 너무 연습하듯이 그렇게 따라가는 것 같고.
제 소리가 끊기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어요. 치명적인 거니까 얼른 치시고, 입시곡이 타이트하게 딱 나와줘야 되는 곡인데 타이트한 맛이나 그런 것도 잘 못 느끼겠고 간격도 너무 흔들리는 게 느껴지고 솔로도 전체적으로 코드 사운드도 잘 찍고 잘 느껴져서 좋았는데 나 이것도 있어, 나 이런 라인도 있어 어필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발라드에선 굳이.
플레이 전체적으로 음의 좀 정확성과 명확성이 조금 떨어져요. 재점검 해주면은 어차피 찹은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다음에 이제 노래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발라드부터 얘기하면 발라드 반주가 어택감이 많이 부족했고 이게 보통 한 10명 오면 한 8, 9명이 그러거든요. 집에서 치면 편하게 칠 수 있는데 손이 후덜거리니까 그거를 너무 흐느적 치는 게 느껴지고 줄도 잘 안 느끼려고 그러고 8비트도 빡빡 꽂혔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안 느껴져서 아쉬웠고, 그다음 솔로 때는 음 선택이 아쉬웠어요. 이거 되게 그냥 나와야 될 코드들이 그냥 나온 정도의 난이도인데 뭐 쳐야 되는 음까지는 아니더라도 치면 안 되는 음에 대한 그 데이터는 있어야 되니까 게다가 C키고 하니까 아마 C키에서 이 정도였으면 다른 키 바꿨으면 더 어려웠을 거예요. 일단 뭐 C키로 그 정리를 해보시고 예를 들어 뭐 2도 마이너 때 어디로 가야 되더라 뭐 그런 것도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선택이 다 고쳐지면은 거기서 이제 기타스러운 맛을 더 끌어내면 더 멋있을 것 같고, 본인이 딱 봤을 때 그 장단점이 진짜 명확한 기타리스트 같아요. 곡이나 약간 자기 음악 할 땐 멋있고 근데 약간 시험에는 좀 다소 약할 수 있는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플레이 잘하는 거 너무 알겠고 잘하는 거 딱 알겠거든요. 근데 그 시험에 시키는 것들에 대한 준비가 좀 더 필요해 보여요.
입시곡은 너무 좋은데 이 갭이 너무 크네요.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 이런 상황들 보면 안타까워요. 아깝네.
네.
약간 본인이 하기 싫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피하는 연습들을 많이 하면은 입시에서 유리할 것 같아갖고 진짜 아쉬워요. 그러니까 플레이가 좋은 걸 알겠어서 더 그래요.
네, 그러니까 갖고 있는 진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아, 레슨 때 해줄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입시곡이랑 그 뒤에 시키는 거랑 그 갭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저희도 입시곡에 많이 속기도 했고 저도 더 열심히 레슨해야 될 것 같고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모의고사 처음 진행하게 됐는데 옆에 두 분도 너무 설명도 잘해주시고 학생들이 아마 좋은 영향 받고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기가 뭐가 문제인지도 좀 느껴봤을 거고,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좋은 기회 된 것 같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이랑 함께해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너무 수준이 좋아서 좋은 결과가 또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미리 또 이렇게 경험을 해보는 게 얼마나 좋은지 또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곧 있으면 이제 입시 시험들이 이어질 텐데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파이팅! <laughs>
네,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